이 선생님이 사랑의 매야. 뻗쳐 뻗쳐. 아, 일단은 오늘 큰 이제 차 왔죠. 아, 예, 오늘 또 잔잔하게 이제 사람을 다 뽑았을 이 시간에 쓱 들어가서 이제 싹 뽑고 나오는 저격 방송이라고 볼 수 있죠. 오케이, 9만 개네요. 일단은 한 1000장까지 가능하잖아요. 여기 이제 수시노 와카모까지 나오는 거죠. 그러면은 일단 미카부터 한번 쓱 가볼까요? 가볍게. 처음에 어차피 무조건 안 뜰 거니까. 어? 아, 불안한데?
ミレニアム学園。
<laughs> 일단
怖いくな。
아,
ごきげんよ
어? 지금인가? 어? 어? 아!
う。お、先生。
나이스!
せっかくなんだし、のんびり行こうよ。
나이스!
過去に天使が あなたを訪ねてきましたよ。
아, 일단 한숨 더 었다. 아, 그래, 믿고 있었다고. 용하 형 샀잖아. 어? 내가 굿즈로 증명했잖아. 내가 얼마 썼는데. 아, 진짜 시겁했다. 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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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예. 지금 일단 한 3번 정도 더 바라는 거는 이제 양심이 죽은 것 같고.
세 번 정도 더 바라는 거는 이제.
아니 뭐 일단 수신호 뽑았으니까. 어? 나왔다. 마지막
今頃だと予測して待ってた。
누구세요? 아, 히비키. 아, 배드.
先生が私の名前を呼んで。
어, 나 배드. 히비키는 괜찮아. 히비키 괜찮아. 어. 오! 나이스.
子供扱いしない でください。
아니 얘는 진짜 근데 아니 너무 잘 나오는데?
これでも心は変わらず、みんなのお姉さんですか ら。
나 얘 너무 많아 지금. 얘 진짜 저번 가차부터 몇 번 나온 거야 이거. 그만 나와 슌. 무서워 이제. 어, 뭐야?
ですね。
오케이. 저번 그거였죠.
救護騎士団団長。
빨 한번 쓱 모아주고. 지금이야. 오케이, 바로 떴어. 근데 두 번째 거? 아니 이거 뭐 일섭은 200만원 주고 뽑은 사람 있다는데 난 뭐 일단은 이수시노 나쁘지 않고.
せっかくなんだ。試練が怖いと き。
근데 미카는 그냥 천장 봐야 되나?
ミレニアム学園。
아니 수시노 두 번 나온 거면은
うちのこと小さいからって舐 めな いで。
미카는 천장 봐야 될지도? 수시노가 잘 나오는데요 생각보다. 와카모를 좀 걱정해야 되겠다.
죽이다!
一日
여기서?
あなたが先生。
아, 이오리. 오케이. 제발. 아, 이거 왜 여기서 나와?
SRT 特殊学
새로 나오는 거라서 좀 기대했는데 오랜만에 이제 좀 노랑 파랑 뜨는데.
先生の声が聞こえた のでここに来ました。
아, 근데 나 픽업 애가 맨날 요즘에 천장으로 나오네. 아, 이건 좀 머리 아픈데? 와카모 포기해야 되나? 오케이, 나왔고. 어? 첫 장?
若葉ひなたと申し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오케이. 120. 근데 2000장까지 한번 가봅시다. 일단 와카모도 좀 노리고 있기 때문에. 용화 형, 나 지갑 증명했잖아.
条件、私た ち
나 지금 돈이 없어, 형. 다음에 질게.
よかったんです。
이러지 마.
邪魔だと思い
하나. 오케이.
ますか。
SRT 特殊学園ラビット招待のトライ先だ。
어?
で、シャーレの共犯はどこにある？
物語が 始まるよ。
아, 미카는 천장 칠 것 같고. 아, 미카가 안 뜨네, 한 번이. 와카모 그냥 빌려 쓸까? 이게 맞나?
兵団任務に延長。
정성이 좀 부족한가? 나올 때 됐잖아, 미카야. 미카야! 나왔구나, 미카야. 자. 아! 아니!
たとえ暑い日差しの中でも、冷たい水の中でも、どこへでも付き従いますわ。
어! 아씨.
ですのでこの夏も よか ったんでしょうか。
아, 근데 뭐 한정이니까. 아, 아니,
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
수영장 와카모도 <laughs> 여기 뜨는 거였어요?
も う捨てて
이거 한정 아니야? 이거 통상이에요? 수카모는? 아니, 좀 많이 뜨긴 했어 이번에. 근데 제발 미카를 다오.
なめないで。アリオススと会ったのは美咲。
눈치 챙겨. 그냥 천장 쳤네요. 한 바퀴를 더 돌까?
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。
아, 요즘 왜 페스캐를 다 단차로 뽑게 되지? <laughs> 일단 뽑고 갑시다. 그래, 너가 활약할 차례다, 미카야. 아, 진짜 이쁘긴 하네.
ミ ソノミカ、ついに登場って感じかな。
あ、私と先生の仲だし、アイスブレイクとかはいらないよね。これからよろしくね、先生。
미카 성우가 내가 아는 그분인가? 굉장히 좋아하는 목소리인데? 블루아카 미카 성우. 아, 맞구나. 익숙한 그거였다. 일단은 한 바퀴만 더 돌려봅시다. 야, 너무 대충 준다. 오케이. 바로 떴고. 두 개! 새로 나온 거다.
たとえ暑い日差しの下でも、冷たい水の中でも、どこへでも付き従いますわ。
아이씨.
ですのでこの夏も私から離れないでくださいね。
누구야? 아!
何なのだ。
오케이, 해보자고.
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。
오케이! 부탁드립니다. 제발 나와다오. 아으, 씨! 아니, 세 번 떴어, 수시노가.
楽なんだし、のんびり行こうよ。
아니, 미카보다 왜 잘 뜨는 거야? 아니, 어이가 없네. 수시노가 세 번이 떴어. 호시노야, 정신 차려. 너 픽업 아니야, 이 새끼. 아니, 근데 진짜 와카모가 너무 안 보이는데? 내 계정에선?
試練が怖い時、苦難に負け
안 떴잖아. 아! 아, 멍 때리다가. 오케이, 또 떴다. 아니 삼성 근데 개잘 뜨긴 한다 이번에 패스. 개사기인데 이거 그냥? 오! 또 두 개야. 오케이.
ベリタスの部長兼得 意現象
오케이, 히마리. 오케이, 오케이, not bad.
ゲーム開発部部長ゆずです。
아. 자, 이번에는 과연 제발 와카모님 제발요. 또 두 개야.
説明や
그렇게 좋아하지 말이 나니?
私を呼んだのは先生から。
過ぎたるはなお及ばざるが今日だ。
자, 누가자 진행시켜. 아, 진짜야. 근데 하얀 노란. 오! 제발요, 부탁드립니다. 오케이, 두 개. 다음 학생.
美食研究会へようこそ。
괜찮아, 아직 하나 남았으니까.
みそのミカ、ついに登場。
아, 좋아해야 되나?
感じかな。
자,
私と先生、 アイスブレイクとかは
오케이. 일단 네, 오케이. 미카 좋습니다. 아, 너 말고 근데 진짜 이씨. 일단은 6번 더 남았으니까. 오케이, 또 나왔어. 오케이.
이 선생님이 사랑의 매야. 뻗쳐 뻗쳐. 4수신호 나쁘지 않아. 4수신호 2미카. 그렇지. 새끼들 이거 맞아야 되는구만. 맞아야지. 어? 메가 약이야.
子供扱いしないでください。
아이씨.
これでも心は変わらず、みんなのお姉さんですから。
오은영 박사 불러와. 새끼 이거 못 나오게 해. 집 밖에 지금 12시에 왜 나와있어. 이제 뜰 게 다 떠버렸어. 너무 앞에서. 아, 와카모는 뭐 언젠간 다시 온다는 생각하고 <laughs> 그냥 빌려 쓰겠습니다.
怪我をされ、ついに登場。
예. 미카 3번 뽑았다. 미카 3번 뽑았다. 진짜 이쁘네. 그러면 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. 아, 와카모는 진짜 그냥 좀 그냥 빌려 쓰지 뭐. 그거 얼마 한다고. 3번 정도 더 바라는 거는 이제 양심이 죽은 것 같고.